문이 열립니다.
헤이. 오늘 영상 주제가 뭔지 알아?
뭔데?
사람 없는 신도시. <laughs> 제가 저번에 여기 친구 집들이 하러 왔는데 딱 느꼈던 첫인상이거든요. 신도시가 이렇게 조용하고 이렇게 사람이 안 보이나? 해서 그걸 주제를 잡았어.
도서관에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.
어? 도서관에 사람 많이 와?
많이 오지. <laughs> 충남 단위에서 오니까 도서관은.
어, 그래? 그러면 <laughs> 사람 없는 사람은 안 되겠다. 사람 없는 아니고 사람이 없진 않고 조용하고 한적한 신도시.
맞아. 응, 응.
<laughs> 근데 여긴 내포 신도시고요.
나도 깜짝 놀랐어, 일하면서.
여기 지금 영화가 네 개 있네. 다 영화관 크기를 가늠할 수 있는 좌석표. <laughs> 너무 깜찍한 거 아니에요?
내 크림이.
야, 이거 지금 해놔야겠다. 자리가 작아가지고 괜찮은 좌석은 다 뺏길 수도 있을 것 같아.
응, 그래, 그래.
어디 할래?
음, 근데 내가 성심당 갔다 왔거든?
어디?
다 먹었고.
야, 이번에 성심당 신메뉴 나온 거 샀어?
딸기?
튀김 소보루 크림 들어있는 거.
아, 그거 안 샀어. 나 크림, 크림을 별로 안 좋아해서.
바보야! 아! 어떻게 그걸 안 샀어?
크림을 별로. 젓가락을 갖고 오긴 했는데 젓가락으로 해결이 될지 모르겠어.
따라라란따. 맛있어? 맛있어? 너 크림 안 좋아한다며. <laughs>
아니, 이 크림은 좋아하는데 그
나 오늘 컨셉 약간 그거야. 유에스 girl, 유에스 girl 느낌 나니?
잘 모르겠어.
아, 그래? 좀 티... 뭔가 신도시치고는 그 도심 풍경이라고 해야 되나?
응.
어쨌든 그런 느낌이 되게 되게 너무 자연자연해.
풍률이 약간
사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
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왜 생겼는지는 알아?
몰라.
그러니까 이 도청이 원래 대전에 있었는데 충남도청이 따로 이렇게 떼어도 나와야 되는 거야.
어, 어, 어.
근데 그걸 어디다가 지어야 할지 하다가 홍성이랑 예산이랑 막 싸웠대. 그래서 약간 애매하게 이쪽에 짓고 아, 나도 그 정확히 모르겠어.
어.
결말은 그다음 내포 신도시를 만들어서 이제 대, 아, 홍성도 아닌 예산도 아닌 곳에 짓자가 돼버린 거지.
어. 아, 야, 그러면은 도청이 큰일 했네? <laughs> 새로운 도시 하나 만든 거잖아.
근데 이게 다 그 공무원들의 그냥 도시야.
그래서 여긴 되게 뭔가 노는 땅처럼 보이는 게 <laughs> 많아요. 요런데, 요런데. 야, 나 떨려, 도서관. 뭔가 도의 도서관이니까 엄청 많을 것 같고.
그치, 그치.
충남 도서관 제가 오늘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바로 지은 지 몇 년밖에 안 된 오 년, 아, 오 년, 좀 됐네.
오 년, 오 년.
오 년, <laughs> 오 년이나 된 <laughs> 도서관입니다.
물 튼 지 얼마 안 됐다고 하고요.
일주일?
일주일 됐대요. 전문가 왈. <laughs>
전문가 아닌데요, 저는.
와! 되게 이거 보고만 있어도 엄청 시원하겠다. 워터파크 같아, 워터파크. 일하다 여기서 놀 수 있나요?
근무 태만 아닌가요?
<laughs> 아, 근로태만, 근로태만으로 혼나나요?
놀 수는 있지만 아마 근무 태만으로 찍힐 수 있답니다.
<coughs> 아하, 이런 이런. 일터 바로 옆에 이런 쉼터가 있군요.
약간 공원? 근데 여기도 다 도서관 저기
또 엄청난 산이 뒷배경으로 있는.
용봉산.
아, 여기 용봉산이구나. 여기 근처 용봉산 보이는 어딘가 홍성 쪽에 막걸리 무제한 주는 코다리집 있어.
에?
여긴 어디야?
전시실.
그 옛날 흑백 사진 분위기 너무 좋아. 되게 예쁘게 잘 지어놨다. 아, 근데 야, 여기 진짜 잘 해놨다. 우리 집 근처에 여기 있으면 나 진짜 자주 올 수 있어.
그러니까 저기가 충청남도 교육청, 저 뒤에 통유리 보이는 게 경찰청.
응. Yes. 응. 오.
여기 보이는 이제 건물이 그래도 나름 스타벅스 있고 <laughs> 나름 영화관도 있고요.
저기가 시내. <laughs> 시내, 시내. <laughs> 저기가 시내군요.
그렇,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어, 여기가 진짜 정부의 도시구나.
맞아, 공무원의 도시라고 할 수 있어.
진짜. 그래도 여기 오니까 차가 좀 많이 보이긴 한다. 훨씬 차가 많아졌다. 아, <laughs> 메가박스. 저기 있다.
맞아, 유, 내포 유일 영화관.
오케이. 오케이, 한번 가보겠어.
뭐 하는 거야?
뉴슈즈 자랑. 일단 시험 무슨 시험? 칠리 나초. 에, 콜라 라지. 이거 모바일 오더면 이걸로 시켜도 되는 거 아니야?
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.
우리 똑똑하게 하자. 모바일 오더하면 할인해줘.
아, 여긴 안 되나 봐, 모바일 오더.
아, 뭐야.
되셨어요. 금방 준비해드릴게요. 네.
야, 나 영화 너무 오랜만이라 살짝 설레. <laughs> 어떡해?
너 그 오랜만이야?
<laughs> 나 영화관 오랜만에 와.
음.
예를 들어 네가 오후 네 시에 어른들의 동화장.
근데 내가 봤을 때 여기는 주말보다 평일이 장사가 훨씬 잘 될 것 같아.
맞아, 맞아. 점심시간에 예약 안 하면 먹지도 못해.
음,
마지막 식사.
오늘의 저녁 Made by 세진. 내가 이거 떨어뜨려 봤잖니? 그래서 항상 안쪽에 놔야 돼, 칼은. 세진 마미스 참치전, 세진스 볶음밥, 노브랜드 떡볶이.
맛있겠다.
잘 먹겠습니다.
원래 엄마 참치는 잘하는데. 어머 어머 어머.
음, 음, 맛있다. 음, 역시 집밥이 최고야.
그치. 소스는 맛있어.
음,
사진을 안 찍었네. 너 유튜브 캡처하면 되지?
한 다다음 주?
나 너무 빨개서 걱정하긴 했거든?
아주 실컷 떠들고 갑니다. 사람 없는 한적한 신도시 너무 좋았어요. 저는 사람 없는 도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도시는 안 좋겠지만. 그리고 충청남도 도서관? 진짜 너무 부러웠다. 이런 도서관이 근처에 있는 곳이라 너무 좋았, 좋을 것 같다. 부럽다. 그리고 스즈메의 문단속 진짜 재밌었다. <laughs> 확실히 영화를 영화관에서 보는 거랑 집에서 뭐 넷플릭스를 보는 거랑 좀 다르긴 한가 봐요. 물론 스즈메 문단속 내용 자체도 너무너무 재밌었는데 영화관에서 직접 본 것도 진짜 큰 것 같아요. 아, 노래 뭐였지? 스즈키상? 어쨌든 그랬다. 무척이나 여유로운 신도시에서의 하루였다. 안녕.